프리파라에 어서와. 플레이할 때는 빨간 버튼을 눌러줘. 프리파라에서 플레이하고 귀여운 코디를 획득하자. 마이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줘.
프리파라 스탬프 랠리. 오늘의 스탬프예요. 스탬프를 모았네요. 새로운 아이 컬러를 present. 매일 플레이하고 스탬프를 많이 모으자. 오늘의 가챠 챌린지.
너의 프로필이야. 너의 마이 캐릭터에 아이 컬러를
프리파라에 어서와. 오늘은 드림 500원 2개를 더 넣으면 드림 시어터에서 플레이할 수 있어요.
늘 직업 결성. 아직 미숙한 3명이지만 신급 아이돌을 목표로 힘낼게요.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해볼까? 힘내자. 렛츠 프리파라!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주세요.
안녕 희망이여 순수한 별이 되어 세상에 내려와 여기 모든 대지에 두고 널리 퍼져갈 거야. 생명의 꽃처럼 피어나리 저 까만 하늘조차 밝은 빛으로 가득히 채우고. 안녕 희망이여 순수한 별이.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블랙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change start.
마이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보아요. 헤어 액세서리, 원피스, 슈즈.
샵 주어를 스캔하여 해피 샵 마이 티켓을
이 코드로 우정 티켓을 스캔해서 팀을 만들어보아요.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친구와 교환해주세요. 우정 티켓이 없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주세요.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친구와 교환해주세요. 우정 티켓이 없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
알겠습니다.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라이브 힘내자!
잘 지냈어?
잘 지냈어?
알겠습니다.
이 팀으로 결정 팀 발사! 자, 이제 라이브 하러 가볼까요? 프리파라 체인지! 반짝! 아하! 라이브! On stage! 트라이앵글은 영원히 불멸할 거예요. 캐논 아잉! 드림 시어터 라이브! Switch on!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야 해.
이제부터 여기 우리가 사로잡겠어 너희들의 모든 걸.
Perfect!
유혹하는 잣거리 잘 지켜봐.
메이킹 시어터!
나에게는 빛이란 없지 영원함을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야 해.
내 힘으로 지켜낼 거야.
아하!
이 염소들아 내 힘. 바로 내가 승리의 길을 밝게 비춰줄 희망이지. 안듯와 가까이와 손이 닿도록 좀 더 곁으로 안듯와 까다롭게 생각 말고 맹세하면 돼.
팀 어필! 반짝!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
Hi!
이곳은 진실이지.
Perfect! Let's dance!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반짝임을 내게 보여줄래. 그것은 소망의 씨앗. 누구도 거부 못할 최고의 씨앗. 슈슈 몽슈슈 그건 바로 나.
Perfect!
안녕 희망의 순수한 별이 되어 세상에 내려와 여기 모든 대지에 두고 널리 퍼져갈 거야.
에어리 체인지! 빛을 모으는 나의 날개! 샤이니 네온 에어리!
생명의 꽃처럼 피어나리.
완성!
저 까만 하늘조차 나를 빛으로 가득히 채우고 기대해 기대해 함께 되자.
가볼까요? 프리즘 볼!
따라올래. 자 망설일 필요 이제 없어. 순수함에 깊숙이 온 세상.
모두의 꿈!
종소리에 담아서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울려라 참벨! Perfect!
당연하죠. 10장 들었더라고요. <laughs> 엄청 많이 들었어요.
라이브 대성공! 해냈구나. 메롱 낌꽁. 민트 휠퀼.
그냥 그 자체로.
삐삐 뽀삐 뿌. 삐뿌 빼뿌 뽀삐 삐.
어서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이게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나는 하이디. 머나먼 펠프스에서 왔어. 드림 티켓 프린트 스튜디오. 두근두근. 가자. 그래 그거. 멋진 티켓이 나올 것 같아. 포즈. 두둥빵 슈빠방.
곰! 거검! 거거거거거거검!
드림 우정 티켓. 이제 마무리야. 드림 티켓 완성. 드림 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확인해줘.
어서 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저를 만나러 다시 와줄 거죠?
또 놀러와. 프리티켓 잊어버리지 마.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으면 순서를 바꿔줘.